양팀이 준비한 두 번째 세트 들어왔습니다.
value 싸움을 가면 말이 안 되는 픽 구성이다 이렇게
음,
자, 네, 위쪽 강가 쪽으로 지금 핑이 계속 찍히면서 자리들을 옮겨주고 있거든요.
생각하고 있는 건가 싶습니다.
그리즐리도 함께 여기 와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에 두 번째 유충턴이라 살짝 top 쪽에서 주도권을 잡아줬던 것 같죠.
네. 육 유충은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 것
의미
그렇죠.
같은데 bottom 듀오가 예, 다 올라오진 않았어요.
우리, 우리가 일 세트 때 패배한 이유는 유충이 적어서다?
예, 노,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노틸이 텔이 있는데 아니 일단 오유충인데요.
오, 오유충 진드기까지 나와요. 이러면 일단 교전의 변수.
어?
사건의 지평선 아래쪽으로 뚫어버리자.
어? 어? 어?
영혼 감옥까지
어?
그래, 터졌고요.
이러면
루피 터졌고, 어, 근데 베이가
비에고 비에고 오, 터졌습니다.
비고 갈아입고 한 번 더!
옷 갈아입고 하지만
어 그런데 마무리 안 됐고요.
터지긴 했어요. 그럼 노틸러스가 왔는데요.
그리고 어 그리고 리신이 살아요.
그리즐리 살아갔습니다.
노틸이 오, 와서 또 활약하는 그림이 나왔거든요.
자, 근데 시우를 바라보는 세 명의 눈.
아, 이거 시, 시우도 위험해요.
시우도 위험하죠. 시우 노플이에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그리즐리도 와요?
최대한 시간 벌어주면서 mid bottom 채굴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어,
디플러스 기아.
자르고
네.
어?
오, 그리고 미니언이 있어서.
아 설마? 에 설마?
살았?
아 이거 노틸이.
오, 아, 맞췄어요.
아 예, 예, 맞췄어요.
오!
맞췄어요.
마지막 포 맞췄고 노틸까지 지어놓으면은 이거는 확실히 예 각이라고 봐야죠.
하하! 네.
예. 갈 때 가더라도 미니언 먹을 거야.
씨에스.
먹을 건 다 먹고 간다!
네.
오, 다 먹었어요. <laughs>
자, 결국 시우를 잡아내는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
한화생명.
한화생명.
자, 그러다 보니까 앞선 한타에서 한화생명이 좀 승리를 거뒀고, 자, 그래도
오,
오,
어, 한번
뚫렸고.
와 아니 둘 다 둘 다 노플인데요.
강하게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잡혔어요!
둘 다 노플.
근데 일단 리신 비에고가 오긴 오는데, 아, 아지르까지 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점멸이 오긴 왔는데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요.
바우트까지 잡힙니다!
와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아니 점멸 둘 다 심플이었고요. 오, 잠깐만요.
자, 근데 디플러스 기아도 진짜 만만치 않은 게 바로 대가 봐줬어요.
오,
그렇죠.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리고 두 대 맞으면 세 대 때리고 이런 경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아지르가 사이드 주도권 있기 때문에 디플러스 기아가 좀 더 여유가 있는 상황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어 살짝
자, 뭔가 벌어진 것
어, 사건의 지평선!
갇혀있 어 그 아니 갇혀있기는 한데 이게 약간 어
같은데요.
오, 폭래 들어가면서
밧줄 걸었고
어?
투텔?
토테
근데 아지르 위치가 네, 적당히 빠지면서 씨씨 들어갔어요.
오!
살짝 kiting? 살짝 kiting.
빠져나왔고 오!
예.
저,
사건의 지평선 안 들어갔고.
네.
저것도 맞냐 안 맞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드래곤 드래곤 강신 폭래 이런 것들
자,
네.
빠졌습니다. 그리고 미드 이 차로 진격할 생각도 하고 있는 것 같죠?
한화생명은 네 맞아, 한화생명은 드래곤 싸움 그냥 해야 되거든요. 바론 버스트가 안 되기 때문에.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그래.
오오오
걸렸고요.
어? 그리고 사건의 지평선 레넥톤 레넥톤
시우가
핑퐁이 되나요?
레넥톤이 강신이 없어서 오!
오! 와!
와 이러면서 찼어요!
와! 그리즐리스!
그리즐리신!
이걸 아!
그리즐리신 찼어요! 와!
한화생명!
한화생명!
이 싸움의 중심 그리즐리 신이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진짜 리신이 저런 플레이 할 수 있으면 정말 와, 무조건 나올 수 있죠. 무조건.
숟가락을 들고 있는데 밥상이 없거든요 지금.
그렇죠. 참, 네. 그러니까 비에고가 한타 때 엄청난 캐리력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팀원 의존도가 진짜 높아도 너무 높아요.
아펠리오스 네.
네.
예.
엄청 높죠 사실.
자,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가 분명 한 번쯤은 그 크랙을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야
그래서
오!
되는데 이걸 토스!
세트가
루어 잡힙니다.
오타라 입었어요.
멋진 토스였는데요.
탑차까지 주면 사, 사실 골드를 많이 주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네.
최대한 막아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래서
대략 한 사천 차이고 한화생명이 꽝 붙었을 때 한타는 이제 자신감이 좀 많이 올라있는 상태일 것 같아서
네. 탑이차. 오, 뒤텔 뒤텔. 그리고 베이가 아까 점멸 빼놔, 빼놨거든요.
어? 어?
어 일단 공성부터 공성을 했으면은 이게 아지르가
그러니까 아, 아지르 토스가 가장 중요해요. 아지르 토스!
토스!
토스
자, 자, 세나, 세나!
어 근데 근데 앞에 아 사건의 병선이 다 묶이긴 했어요.
빌어서 예.
네.
근데 이게 아트록스가 좀 프리한데요? 예, 안 될 것 같죠?
와!
예, 역시 와,
데미지가 아, 한화생명.
한화생명!
한화생명 일방적인 이득이 나올 수가 없는 구도였습니다.
맞아요.
한화생명이 다섯 명이 똘똘 뭉쳐 있었고요. 공성에 집중해서 깔끔하게 변수를 차단했어요.
네.
그리고 아지르가 네 토스를 하긴 했는데 앞에 사건의 지평선이 이미 깔려 있었어요.
한화생명! 그렇죠.
호응이 안 되는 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묶였죠.
네.
자, 그러다 보니까 한화생명 e스포츠가 그 한타를 대승을 해냈고 이제는 넥서스를 깨러 갑니다.
이번에 뭐 화염포 들고 있는 아펠리오스도 지금 많이 남았거든요. <laughs> 여유 있어요.
맞아요. 아까와 같은 상황은 예, 안 나올 것 같죠?
네, 이거는 끝났죠. 예, 그런 일은 없죠. 열심히 넥서스 치고 있죠.
이 세트는 한화생명입니다.
예.
제제!
제제 스코어 리셋 한화생명 e스포츠 일 대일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와, 오늘 경기 정말 재밌네요. 진짜 오가까지 갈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고,
맞습니다.
네,
여기서 한화생명이 판단이 아주 좋았어요. 말씀하신 대로 일단 사건의 지평선 활용도 좋았고, 그리고 공성에 집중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변수를 차단한 상황이면 사실 예, 뭐 사건의 지평선이 앞라인 저지를 방해한 건 맞습니다. 결국 아트록스한테는 다 쓸렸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황제 진영에 걸리지 않았잖아요, 로스터가.
예, 세나만 죽고 싹 다 쓸어 담았어요. 이미 화력 차이가 많이 났었고 top에서 한번 슈퍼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변수를 만드나 싶었습니다만 거기서 뭐 바론을 가져갔다든지 대형 오브젝트들을 대규모로 가져간 느낌이 아니었기 때문에 역전은 좀 요원한 일이 아니었나.
네,
한화생명이 결국 체급을 뽐내면서 그리고 우리가 약간 밴 픽을 수정하면 충분히 할만하다라고 확신을 갖고 플레이를 하는 듯 결국 두 번째 세트는 멋지게 승리로 마무리 지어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음. 그리고 밴 픽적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아지르가 정말 중요한 매치였잖아요. 근데 베이가로 카운터를 제대로 쳤어요.
네.
네,
그럼 아지르 선pick하기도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번 시리즈에.
네. 자, 한화생명 e스포츠가 두 번째 세트에서 승리를 따내면서 스코어 일 대일 동점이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이러면 리셋이 된 건데 아, 삼 세트에서 좀 어떤 식으로 또 밴 픽이 이어지게 될지 이거 되게 궁금한데 일, 이 세트 때 어쨌든 우리는 틀리지 않았다가 나올 뻔도 했지만 약간은 틀렸다 수정을 해주면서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 어, 결과가 바뀌기도 했고요.
상관없었죠?
피오지 그리즐리
그리즐리스!
퍼펙트입니다. 사공삼.
와우!
야, 역시 그리즐리의 리신은 명품이다라는 것은 이번 세트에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다재다능한 선수거든요. 탱커 챔피언은 물론이고 이런 공격적인 챔피언까지 잘 다루는 선수이기 때문에 확실히 밴 픽적으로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 되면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까다로운 부분들을 그리즐리가 되게 잘 보여줬거든요. 이번 시즌에 가장 많이 플레이한 챔피언이 리신인데 그 리신을 가지고 승리까지 도달했다. 그리고 퍼펙트 케이디에이를 만들어냈다. 삼 세트 디플러스 기아 좀 많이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디플러스 기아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샤벨도 전의에 불타오르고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렇죠. 내가 리신 할 거야 이럴 수도
<laughs>
네,
있고요.
어.
리신 most 일이고 정말 잘 다루는 선수인데
예. 진영을 또 어떻게 갈지도 궁금하고요.
맞아요. 밴 픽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세나 노티를 또 풀지도 궁금하고요.
그러면 그 시작점 어떤 진영 선택이 될 텐데 그 진영 선택 어떤 식으로 이어지게 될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트 한화생명 e스포츠가 점수를 따내면서 스코어는 리셋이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돌아와서 삼 세트 이어드립니다.